기습 공격 당해버려. <laughs> 문이 닫혔죠. 아, 왜 백지야? 개무섭잖아. 뒤에 아무것도 안 나오지. 뭐야, 이거 왜 열려? 어? 어? 오! 오? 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 Hotel Remorse라는 게임입니다. Remorse가 무슨 뜻일까요? 호텔은 뭐 그냥 호텔이겠죠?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Remorse.
Remorse. 회한? 무슨 영한사전을 찾아도 못 알아듣겠네. 국어사전을 펼쳐서 회한이 무슨 뜻인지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한, 회한.
회한. 뉘우치고 한탄함. 뉘우치고 한탄하는 호텔이래요. 뭔 개소리죠, 이게? 자, 게임졸트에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고, 데모 버전으로 출시가 된 지 한 3년 정도 된 굉장히 오래된 옛날 게임입니다. 정식 출시가 지금까지 안 된 걸로 봐서는 그냥 데모 버전에서 멈춘 것 같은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제가 예전에 플레이를 한번 했었어요. 했었는데 굉장히 재미있었다는 기억만 남아있고 어떤 게임인지 기억이 1도 안 납니다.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Between the times of 2 a.m. and 3 a.m. There were several reports made of a single gunshot heard from fuck that. 새벽 2시에서 3시 사이에 호텔에서 총소리 한 발이 울려 퍼지는 그런 사건이 일어났었다는 사건 보고서를 쓰고 있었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laughs> 아, 힘들다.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언리얼 엔진을 사용해서 만든 게임인데, 개인적으로 마우스 감도가 정말 마음에 듭니다. 아래쪽을 봐도 저의 발까지는 보이지가 않네요. E를 눌러서 상호작용. Helen is pregnant. 헬렌이 임신을 했었대. We did not plan this. 우리는 이거를 계획하지 않았었는데. But I will have to accept it. 하지만 나는 그거 임신 사실을 받아들이기로 했어. As she is the only one I love. 내가 사랑하는 유일한 사람이 그녀니까.
We will get through this and we will soon be married. 우리는 이 난관을 잘 헤쳐나갈 것이고 우리는 결국엔 결혼하게 되겠지. Having the rest of our lives to be with one another. 남은, 그러니까 출산을 하기 전 남은 생을 제대로 즐겨보자고, 가져보자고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문이 열리네요. 문이 안 열리는데요? 나 이런 길다란 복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싫어해요. 여러분 발소리 들려요? 굉장히 개미 코딱지만큼 들리네, 소리가. 소리를 좀 키워볼게요. 아, 근데 괜히 소리 키웠다가 개 큰 소리 나면 어떡하지? 약간 불안한데. 저는 저러면 괜히 뭐 하나라도 열릴까봐 다 열어보게 되던데. 아니야, 보통 이렇게 있는 게임들은 내가 많이 해봐서 알아. 안 열려. 끝까지 가야 돼, 그냥. 아니면 뭔가 대놓고 지가 자동으로 열리던가. 이거 열려요! 라고 이렇게 표시가 나겠지. 잘 만든 게임이라면 그럴 겁니다. 안 그러면은 이제 정말 내가 지나친 그 수많은 문 중에서 뭔가 하나가 열린다. 그러면 이제 개빡치겠죠. 그 문을 어떻게 찾으라고 일일이 다 열어봐? 자, 저거 봐. 다른 문을 하나도 안 열리고 저 밑에 있는 종이를 주스라고 여기가 빛깔이 막 번쩍번쩍 하면서 막 절 주워주세요 플레임 이렇게 있잖아요. How did this happen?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거지? This is not how it was meant to be. 내가 의도했던 그런 바가 아니었어. We were meant to get married and be together forever. 우리는 결혼을 할 것이었고 우리는 평생을 함께 같이 지내려고 했었단 말이야. But now she is gone. 근데 그녀가 죽어버렸어. What? 네가 총 쐈니? Why couldn't they save her? 왜 그들은 그녀를 살리지 못했던 거지? But they could have saved the child. 하지만 다행히도 그녀의 자식, 그러니까 내 자식은 구해냈어. She was the important one. 하지만 그녀도 중요했어. 아! 아, 소리 겁나 커. 아, 개놀랐네. 아, 진짜. 아, 나 거의 발작 일으켰어요. <laughs> 아, 여러분들 캠 봤으면 진짜 개빵 터졌을 텐데. 와. 아, 놀래라. 아. 아. 그 막 놀라면 팔 휘적휘적 하는 거 있잖아. 와, 나 근데 공포 게임 하면서 웬만해선 잘 안 그러는데. 아, 기습 공격 당해버려. <laughs> 문이 닫혔죠. 아, 왜 백지야. 개무섭잖아. 뒤에 아무것도 안 나오지. 뭐야, 이거 왜 열려? 어? 어? 오! 오? 어? 어! 왜, 뭐, 왜, 뭐? 뭐? 뭔가 다가오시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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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올 거지, 이제 갑자기. 야, 저기 복도 끝에 불이 들어와 있네? 그냥 완전히 어두컴컴한 게 아니라 저 끝에 불이. 저기까지 가야 돼요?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두려움을 무릅쓰고. 애기 울음소리가. 이게 원래 발자국 소리가 좀 작군요, 원래 자체가. I have no one. 나 이제 아무도 없어. I left here alone. 난 여기 혼자 남겨졌고 in this darkness. 이 어둠 속에 나 혼자 남겨져 버렸어. Its cries keep me up at night. 밤마다 그 녀석이 울어제끼고 있어. 어? 아이를 혼자 키우기가 너무 힘든가 봐요. Why won't it shut up? 왜 저거는 입을 닥치지 않는 거지? Please make it shut up. 제발 저 녀석 입 좀 다물게 해줘. Just shut up. Helen, where are you? 헬렌, 도대체 어디 있니? 책임 전가하려고 이 자식이? 어, 어찌 빠찌! 팔로우 감사드려요. 아, 진짜! 왠지 저 끝에 있는 방에 들어가야 될 것 같죠? 저기만 복도 끝에 방이 불이 들어와 있는 거 보니까. 카펫이 발소리를 잘 흡수하는 고급 소재라는 걸 알 수 있죠. 게임 소리는 오지게 큰데 발소리가 잘 안 들리는 걸로 봐서 어디로 가야 되지? 왜? 뭐! 어! 잠깐만, 벽이 가까워지고 있... 열쇠를 먹었어요? 어, 저쪽도 가까워지고 있네? 문 열리냐? 어. 바이바이. 어? 왜, 뭐, 왜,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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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에...
난 요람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워. 솔직히 공포 게임에서 요람만큼 무서운 존재가 있을까? 애기야, 뛰어나오면 안 된다. 어? 갑자기 종이가 생긴 것 같죠? 하, 피 묻은 종이 제일 싫어. Finally, it is silent. 어? 설마 애기를 죽인 거야? 울음소리 때문에? 겨우 그깟 울음소리 때문에? 마침내 그게 조용해졌다. I thought doing this would help me. 이 행동이 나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 But I still cannot sleep. 하지만 여전히 나는 잠에 들 수가 없어. What have I done? 내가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지? My mind is lost without her. 내 마음은 그녀가 없다면 이미 잃어버린 거나 마찬가지야. 뭐 대충 이런 해석으로 할게요. 의역할게요. I need you, Helen. 난 네가 필요해. 난 네가 필요해, Helen. 뒤돌아보면 뭐 나온다? 안 나오네? 뒷걸음질. 어? 문이 열리네요? 개무섭죠? 아, 이렇게 조용할 때는 소리를 지르면서 앞으로 전진해야지 나중에 뭔가 갑작스럽게 튀어나오더라도 절대 놀라지 않는다고요. 근데 저기 앞에 종이가 떨어져 있는 걸로 봐서 뭐가 나올 것 같지는 않네요. 종이를 읽을 때까지는. I'm coming for you. 내가 너에게로 가겠어. 어? 뭐야, 뒤쪽에 복도가 사라지고 왜, 뭐, 왜? 시프트를 눌러서 달릴 수 있대요. 아, 나 지금까지 시프트. 쟤 뭔가 다가오고 있는 것 같은데 스파이더맨 같기도 하고 뭔가 날개 달린 타락천사 같기도 하고. 아, 시끄러워요. 제발 여기 뭔가 있네. 엘리베이터니? 버튼을 누를 수 있어. 뭐야? 아, 왜 깜짝이야. 놀라라. 아, 이 미친 이 엘리베이터도 몇 번을 눌러야 돼 이거. 아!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소벽을 지면서.
설마 그 식상한 666층 막 그런 거 아니죠. 생각해보니까 숫자가 세 자릿수라는 거는 이건 일단 100층이 넘는다는 호텔이라는 건데 굉장히 층수가 높네요. 네. 아, 깜짝이야. 뭐야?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What? 내려? 내려? 하나, 둘, 셋. 아! 아, 내 목이 다시 망가진 것 같아. 아니, 진짜. 뭐야, 제작진은 쥐 죽었어요? 아, 너무 슬프잖아. 아이, 미친. 끝났네요. 마지막 낚시 뭡니까? 아, 더워. Hotel Remorse였습니다. 역시 재밌네요. <laughs> 내 목 봐. 나 목소리가 이상해. <laughs> 아, 내 목 돌려줘. 녹화 종료.